우리는 항상 완벽을 꿈꿉니다. 흠없는 성과, 흔들림 없는 마음, 모두가 좋아하는 사람. 하지만 완벽은 마치 잡히지 않는 신기루 같습니다. 잡으려 할수록 멀어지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끊임없이 몰아붙입니다. 사실 삶은 완벽해서 빛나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함 속에서 진심을 다할 때 더 아름다워집니다. 조금 부족해도, 때로는 실수해도 그 모습이 우리를 더 인간적으로 만듭니다. 완벽하려는 욕심을 내려놓으면 비로소 여유가 생기고 마음의 틈새로 따뜻한 바람이 들어옵니다. 우리는 그제야 웃고 그제야 숨을 쉴 수 있습니다. 당신은 지금 있는 그대로도 충분히 괜찮습니다. 누군가의 기준을 다 맞추지 않아도, 모든 것을 잘 해내지 않아도 당신의 가치는 줄어들지 않습니다. 완벽을 쫓기보다 불완전한 나를 사랑하세요. 그 순간 삶은 훨씬 자유롭고 따뜻해질 것입니다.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괜찮다는 말은 불필요한 압박을 내려놓고 자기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데 꼭 필요한 메시지입니다.